네, 오늘의 승부는 김미리 선수와 이민진 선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자, 흑은 양쪽을 수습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네, 백이 날일자를 두자 흑이 이곳을 붙인 상황인데 네, 이쪽을 젖혔네요.
네.
젖힌 수로는 한 칸을 뛰는 것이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네, 백이 좀 더 확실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더 쉬웠을까요?
다섯.
네, 이렇게 된다면 흑도 중앙 쪽으로 머리를 내미는 데까지는 성공을 하면서 이제는 백도 이쪽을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다시금 쉬어가면 안 막히나요?
네, 이곳을 쉬어가야 되는데
삼십 초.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흑이 일단 이곳을 하나 밀고요.
치받아야 하는데요.
여섯, 일곱, 여덟.
네, 치받는다면
아,
이쪽을 건너붙여서 이쪽을 젖히는 교환을 하는 순간 이곳에 돌파하는 것이 성립이 되기 때문에 백도 쉽사리 건들기가 생각보다는 어렵습니다. 네, 이건 타협의 진행인데 이쪽을 밀어가는 순간 네, 부분적으로는 흑이 확실히 잘 됐네요.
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김미리 선수 방금 표정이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네, 좀 마음에 들진 않겠죠.
네.
네, 이곳에 흑돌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수들을 좀 쉽게 둘 수 있는 겁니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초반부터 김미리 선수가 차이를 어느 정도 벌려놨다 싶으면 좀 삐걱대는 모습이 있네요.
네, 좀 승부가 크다 보니까 네, 확실히 중요한 장면에서
네.